이번에 할 교육은 뭐냐면 스윙 잡을 때 그 종목이 얼만큼 시간이 걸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기준으로 본다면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다가 상승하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했다가 여기 라인을 돌파했을 때 우리가 보통 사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요? 여기까지는 올라간다고요. 이만큼의 수익이 될 텐데 일전에 이 라인을 돌파했을 때 바로 올라가주면 thank you예요. 얘가 여기서 바로 상승을 하면은 이런 기간밖에 안 걸린단 말이에요. 얘가 상승이 아닌 만약에 밑으로 깨졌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추세 자체가 상방 추세죠. 이 추세의 지지를 받더라도 걸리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밑으로 돌아갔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라인 깨잖아요. 깨면 어떻게 되냐면 다시 한 번 더 일전에 상승 추세까지 안착을 하고 그 뒤에 이런 식으로 또 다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시간이 더 걸리는 거야. 이게 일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일주일 안에 올라갈 종목이 한번 상승 추세를 깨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까지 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깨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손절 라인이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요, 추세를 이렇게 안 보고 짧게 이렇게 봤는데요. 그럼 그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분들은 보는 라인이 여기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거. 그러면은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았을 겁니다. 그분은. 어차피 얘 깨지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한참 걸릴 건데 이 기회비용을 다른 종목에 들어가면은 훨씬 더 유리한데 굳이 이 종목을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니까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은 거고, 만약 저는 길게 봤는데요 하시는 분들, 그러면 이분들은 손절 라인이 어디겠어요? 여기겠지. 그러면 이제 얘가 눌렸을 때 이만큼까지는 눌려도 내가 이해를 하겠다. 여기서부터도 어차피 분할 매수 라인을 이만큼 크게 받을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도 나는 이 정도는 버티겠다. 대신에 크게 먹겠다. 그러면서 보는 종목이 신테카바이오. 이런 애들은 제가 봤을 때 추세 그거 드렸죠. 노란색으로. 얘는 여기 라인만 안 깨면 되겠구나. 추세 그래서 14,600원까지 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안 누르고 바로 오늘 올라간 케이스인데, 가끔 뒤돌아가는 거. 뒤돌아가는 게 뭐냐면 S&T 다이나믹스. 이건 VIP분들 종목이었습니다. 어디서 봤냐면 5월 24일 이때 봤습니다. 짧게 드실 분은 짧게 드시는 건데 저는 여기까지 안 봤어요. 처음부터 크게 봤습니다. 어디까지? 못해도 얘는 여기까지는 올라가겠구나. 추세는 상방이고 여기서 얘가 눌려봤자 손절 라인 여기 드렸을 거거든요. 여기까지 눌려서 길게 올라가겠구나 해서 손절 라인을 길게 드린 겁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얘가 여기서 바로 올라가지 못하고 뒤돌아서 눌려서 가니까 그래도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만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조금 더 길게 끌고 가더라도 분할 매수를 통해서 예수금을 조금 더 늘리고 크게 먹느냐, 혹은 짧은 시간 내에 나는 먹고 싶어, 근데 기회비용을 날리는 건 싫어, 그러면 손절 라인을 짧게 달고 가는 거죠. 대신에 목표가도 짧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스윙 종목을 체크해서 내가 어느 기간에서 어느 정도 먹을 건지를 생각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